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가운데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홀로 영광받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자비로운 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을 뒤돌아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편안함과 세상과 타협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잊은 채 세상 가운데 살아왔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건하여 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허물과 죄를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모습 되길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분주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놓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아가길 힘쓰며 주님을 예배하는 삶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붙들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새로운 예마본교회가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 양육, 기도, 교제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여지고 성숙하여져서 세상 가운데 빛을 밝히는 등불과 같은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양육들이 있습니다. 양육 듣는 모든 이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그 시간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양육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고백들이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진리를 전하는 데 부족함 없이 증거하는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각 팀별로 소근소근 최강 에프씨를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서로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 되어 연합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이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길 잃은 어린 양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시작점 되길 원합니다. 또한 모임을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들이 많이 맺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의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결단하였던 고백들을 되돌아봅니다. 남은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결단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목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두 분 목사님께서 목회 사역을 하실 때 말씀이 중심되어 교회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사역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지치지 않는 영과 육을 허락하여 주세요. 또한 보필하시는 사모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부어주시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실 때 체력적으로 지치지 않게 붙들어 주세요. 김필암 담임 목사님께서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육 절 말씀으로 믿음의 불을 지핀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하십니다. 이 시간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는 우리가 사모함으로 듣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을 붙들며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